兴趣，嗯，听说 샘스킨 的呃淡脸注射呢，不需要手术就可以达到瘦脸的效果，所以说我呃虽然很紧张，但也很期待。
샘스킨 달걀 주사는 효과적인 부분뿐 아니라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하여서 흔히 얼굴에 사용 시에 여러가지 부작용을 야기할 수 있는 피피씨나 트리암을 주 원료로 사용하지 않았고요. 불필요한 연부 조직을 줄여주고 저작근 근육을 수축시키면서 피부 tightening을 극대화시킴으로써 흔히 같은 이름의 달걀주사라고 불리우는 다른 종류의 주사에 비해서 그 효과적인 면을 최대한 증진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안전성과 효과적인 면은 이번 특허 등록을 통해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.